주유구 보시면 커요.
솔님 얼굴만큼 크네요.
아닌데, 얘가 더 큰데?
아, 그럼 얼굴만큼 기네요.
아, 미쳤어요. 아, 미치겠다. 여기 너무 덥다. <laughs>
이거 통풍도 있네.
원래 마세라티는 통풍 같은 거 안 키웠거든요.
아, 맞다. 2열까지 통풍이 있대요.
마세라티 무슨 일 있어요? 애가 왜 이렇게 갑자기 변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저는 솔님이고요. 저한테는 세 대의 차가 있어요. 기블리, 르반떼, 그레칼레.
오.
그 눈빛 뭐예요? 저한테 호감이 있어요?
에?
안 들리시는 것 같아. <laughs> 저 진짜 많이 연습했어요, 여러분.
아, 네. 나는 솔로 정숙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솔림이고요. 여기는 바로 마세라티 분당 전시장인데 unbelievable.
아, 드디어 저희가 그레칼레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러분, 마세라티 이 그레칼레는 완전히 다른 차인 거 아시죠?
그동안 우리가 알던 그 마세라티의 냄새조차 맡을 수 없는 완전 새롭게 바뀐 차입니다.
여러분, 기억 삭제해주세요. 완전 새로운 차가 나타났으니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레칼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전 얘 보자마자 딱 걔가 생각났어요.
네. 강아지?
<laughs> 아니요. MC20이요.
아, 진짜 얼굴 딱 보면요, 그냥 MC20이랑 판박이입니다. 판박이.
얘 진짜 MC20이랑 똑같이 만든 거 맞죠?
이번에 마세라티가 MC20을 출시하면서 앞으로 나올 신차들이 다 이런 패밀리 룩을 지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는 MC20을 계속 기준으로 삼아야겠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눈도 비슷해.
르반떼는 뭔가 가로형 헤드램프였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세로형 헤드램프로 변화가 됐죠.
완전 길쭉한 거예요. 솔직히 르반떼가 예뻐요, 얘가 예뻐요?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르반떼가 훨씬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아니야. 진짜 실물로 보면 그레칼레가 훨씬 예뻐요.
그러니까 보다 보니까 세로형 헤드램프가 진짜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잖아요.
네네.
어디가 깜빡일까요?
한번 틀어주세요.
<laughs> 뭐야, 나는 무조건 여기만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들어와?
다 들어오네. 아, 진짜 예쁘다.
예쁘다.
시인성조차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에도 이렇게 블랙 베젤로 덧대어져 있어요.
아,
요런 게 또 디자인 아닙니까?
저는 또 마음에 드는 게 이게 GT라고 해서 가장 낮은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그릴이나 범퍼에 블랙이 아주 적극적으로 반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레칼레 시작 가격이 9천만 원대예요.
1억이 안 돼요?
미쳤죠? 아니, 마세라티 하면 1억은 그냥 훌쩍 넘는 게 마세라티 가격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 GT 모델이 1억이 안 되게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런 말 하면 죄송한데 가성비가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실 지금까지 마세라티한테는 가성비라는 게 단어가 좀 안 어울렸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레칼레는 여러분 진짜 한번 보러 오세요. 그리고 저는 역시 이 삼지창 얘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 예쁘다. 그리고 트로페오라고 1억 6천짜리, 어떻게 보면 3.0L 6기통 엔진이 들어간 그 차량은,
아주 고마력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거는 이제 그릴이 완벽하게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GT 모델은 약간의 크롬이 덧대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근데 저는 솔직히 트로페오도 좋긴 한데 이것도 너무나 훌륭한데요?
네네. 충분하죠, 사실.
맞아요. 그리고 다 숭숭숭 뚫려 있잖아요.
<laughs> 근데 트로페오를 선택하시면요, 이 하단 범퍼가 카본으로 바뀐다고 해요.
네네. 요거요?
예.
아씨, 또 마세라티 하면 카본 아닙니까?
아, 근데 저는 GT만 해도 충분하다고 봐요.
이게 또 연비가 좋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이게 또 48V mild hybrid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가 9에서 10 정도까지 나온다고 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의 마세라티가 이젠 배기음도 살리고 이런 연비도 살리고.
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포르쉐 마칸이랑 같은 급이라고요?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죠? 아니, 기사에서 제가 다 봤는데 마칸이랑 경쟁, 마칸이랑 경쟁, 마칸을 넘을 수 있을까?
네.
막 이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
아, 근데 실제로 보면요, 마칸보다 훨씬 큰 느낌입니다.
제가 봤을 때도 이 휠베이스도 마칸은 솔직히 조그맸거든요.
예.
근데 얘는 훨씬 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카이엔보다 진짜 한 7cm밖에 전장이 안 짧아요.
그러면 카이엔이네.
그리고 심지어 카이엔보다 휠베이스가 더 넓습니다.
그럼 궁금한 거 하나 더요.
뭐요?
르반떼랑은 많이 차이 나나요?
르반떼랑은 한 10cm 차이?
아, 그러니까 얘가 진짜 혜자다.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커 보이고 휠베이스가 2900이 넘기 때문에 2열이 엄청나게 넓어졌다고 합니다.
강남 사모님들이 그렇게 카이엔을 많이 사시잖아요.
거의 강남 소렌토지. <laughs>
그니까요, 제가 진짜 많이 봤었거든요.
네네.
근데 요 그레칼레도 한번 눈여겨보시겠네요.
네, 엄청 구매를 하시지 않을까 싶은 예상을 해요.
그리고 저는 또 예뻤던 게 휠.
아, 휠!
이게 기본 휠이에요?
예, 이게 GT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20인치 휠인데, 아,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마세라티 휠은 안 예쁜 걸 본 적이 없었어요.
우리나라 분들은 또 휠에 진심이잖아요.
아, 저도 진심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거는 너무나 예쁘고요. 일단 약간 반무광이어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세라티 하면 요 세 개의 물방울 아시죠?
<laughs> 그리고 GT 글씨체도 너무나 예쁘고, 저는 마세라티 SUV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cladding 부분이 모두 다 바디 컬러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뭐 카이엔 아니면 마칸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네네. 아, 맞아요. 여기가 또 플라스틱 들어가면 진짜 가격 확 떨어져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요.
네.
이번에 마세라티가 새로운 도어 캐치를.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이거 iX에서 또 적용이 됐었던 약간 서랍형이네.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면 돼요.
아, 안에 버튼이 있어가지고 눌러서 당기시는 겁니다.
아, 근데 약간 버튼같이 느껴지면서 약간 터치 같은 느낌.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요 C필러에 이 마세라티 엠블럼 딱
이 C필러의 크롬은 사실 르반떼랑 정말로 똑같이 생겼네요.
이렇게 같이 열리는 거 아시죠?
이 신기해, 이게.
요거. 이게 또 전매 특허 아닙니까?
<laughs> 네.
주유구 보시면 커요.
와, 진짜 크다.
완전 크죠?
솔님 얼굴만큼 크네요.
아닌데? 얘가 더 큰데?
아, 그럼 얼굴만큼 기네요. <laughs>
<laughs> 아, 미쳤어요. 아, 미치겠다, 여기. 너무 덥다. <laughs>
아, 솔님, 근데 사실 마세라티 르반떼가 저는 좋긴 했는데 후면이 살짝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네네. 왜 그랬을까요?
아니, 르반떼는 리어 램프가 조금 별로였었어요.
아, 근데 피디님 좀 이해해줘야 되는 게 르반떼는 진짜 오래전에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만 요번 그레칼레는 뒤에도 완전히 싹 바뀌었어요.
아니, 이 리어 램프가 진짜로 예쁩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장난 아니고 면발강이에요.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요렇게 여기 빗살무늬.
아니, 이게 마세라티라고?
그러니까 이전의 마세라티랑은 완전 다른 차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세로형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리어 램프는 가로로 더 길어지면서 차가 훨씬 엉덩이가 빵빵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 각이 여기서 보면 확실히 느껴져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볼록한 거 보이세요, 여러분?
아,
아, 요거 아무나 못한다고요.
이게 진짜 둥글둥글하게 돼 있는데 솔직히 아쉬운 거는 와이퍼.
예, 아, 잠깐 눈 감아.
<laughs> 이 정도 쿠페 느낌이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아, 그래도 여기 더러워지지 말라고.
아, 네네네. <laughs>
그리고 마세라티 역시나 요 알죠? 꼭지점.
삼지창.
네네, 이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GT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하단부 범퍼가 정말로 과격하게 생겼습니다.
아, 이거 딱 보면 진짜 고마력. 그 트로페오 같지 않아요?
솔님, 그러면 이거 트렁크 보기 전에 잠깐 배기음 살짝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역시 마세라티 하면 배기음이죠.
이렇게 키도 바뀌었는데.
키, 아, 맞아. 키가 이렇게 가죽 부분으로 바뀌었거든요.
네.
그리고 좀 네모내졌죠.
훨씬 예뻐지긴 했다.
고급지죠?
네.
역시 마세라티.
<laughs>
<laughs> 여기서 지금 스타트.
오.
지금 노멀인데 한번 밟아볼게요. 어허. 피디님, 저 스포츠로 한번 바꿔봐도 돼요?
네, 바꿔보세요. 이게 2.0리터 맞아? 와.
아니야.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 봐봐.
아니, 이게 2.0L 4기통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니, 그럼 트로페오는 얼마나 대단한 거야.
아, 트로페오는 거의 그냥 넘사벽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넘사벽.
아니, 그리고 솔직히 이게 하이브리드라고 들어가지고 저는 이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마세라티는 또 배기음 놓치지 않지.
근데 이 배기음도 소리가 있잖아요.
네.
아, 마세라티는 딱 듣기 좋은 배기음이야.
네, 맞아요. 너무 과격하지도 않고.
그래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나 봐요.
<laughs> 솔님, 근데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엄청 크다고 하는데 바로 보여주세요.
마세라티 타고 캠핑 가는 사람은 어떤 기분일까?
안 가시죠? 호텔 가시죠?
오, 마칸보다 훨씬 크다.
아, 그럼요. 마칸하고는 비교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고요. 535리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도 또 공간이 있겠죠?
이게 트로페오 같은 경우는 공간이 더 깊은데 이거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배터리가 들어가서 하단 공간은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아, 근데 평탄화가 완전 잘 되어 있네요.
아, 접을 수 있구나, 거기서.
이렇게 접고 여기에도 또 접고.
아니 이거 캠핑카야?
완전 평탄화되죠?
원래는 르반떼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알겠다.
왜요?
마세라티도 캠핑이 유행인 걸 아는구나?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누가 이 차 타고 캠핑 갑니까?
<laughs> 아니에요? 저요. 왜냐면 시승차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네네.
부장님이요.
아, 네. <laughs>
<laughs> 부장님 아시죠?
네. <laughs>
어?
진짜 캠핑에 진심인가 보네.
피디님, 머리 안 닿아요.
왜요? 이거 허리 약간 숙였는데 지금?
아니에요. 많이 안 숙였거든요.
네.
근데 머리 안 닿아서 좀 놀랐고요.
이게 왜냐면 2열 의자가 생각보다 많이 좀 누워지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휠베이스가 넓어졌다고 하니까 당연히 누워봐야죠.
네. 한번 누워봐 주세요.
네.
일단 등받이 보시면 확실히 조금 각도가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수준이고요. 아, 다리 여유가 엄청나게 있네.
그쵸? 아니, 이게 그 막 기사에서 나왔던 그 크기 맞아요?
진짜 크죠.
아니, 실제로 보면 다른데?
그러니까 이거는 카이엔 경쟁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근데 카이엔보다 싸잖아요.
훨씬 싸죠. 왜냐면 마칸 시작 가격보다 쌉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만 칭찬하세요.
아, 무슨 말이 더 필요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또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너무나 마세라티한테 감사한 게 많아요.
네.
두 번째 SUV잖아요.
네.
근데 르반떼는 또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었거든요.
아, 살짝 불편했지.
아, 여기가 자꾸 손이 안 가. 나도 모르게 손을 뻗잖아요.
트렁크 버튼이 바뀌었구나.
네, 여기로 바뀌었고요.
아,
그리고 실내 들어가면은 마세라티가 조금 불편했던 점들이 다 개선이 됐어요.
지금 실내 저 살짝 봤는데 미쳤습니다.
마세라티 하면 감성인데 감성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럼 한번 확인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비피디?
아니, 이것도 창피한 이야기인데.
왜요?
아까 전에 배기음 들려달라고 했을 때 제가 조금 늦게 눌렀잖아요.
네.
그게 시동 버튼을 <laughs> 못 찾아가지고.
아, 원래는 마세라티 시동 버튼이 이 왼쪽에 있는 걸로 또 유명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시동을 안 켰을 때는 모른다니까요.
어디 있어요?
왜냐면 이게 다 깜장색으로 되어 있어요.
아, 깜장색. 되게 엄마가 많이 하셨던 말투인데 깜장색.
<laughs> 그래서 제가 정말 찾았는데 여기 있습니다.
에?
요거.
아, 스티어링 휠에 붙어 있어요?
네, 이게 훨씬 예쁘죠?
거의 페라리네.
이 보세요. Start and stop.
아, 아예 버튼이 없었는데 안에 디지털로도 돼 있어서 글씨가 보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던 것도 다 라이트가 살아나요. 그리고 여기에 옆에가 드라이브 모드예요.
그러면 제가 옆에서 한번 볼게요.
네네.
와, 르반떼랑은 아예 다른 차인데?
빨리 들어와 보세요. 너무나 자랑할 게 많아가지고. 일단 이 디스플레이 뭐예요? 이거 접히는 거 아닙니까?
아, 거의 그냥 Z 플립이네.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와.
그리고 제가 또 놀랬던 점이 기어 노브.
기어 노브? 어딘, 이거 column식인가?
그쵸? column식이라고 생각했죠?
네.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에? 아니, 버튼식 기어 노브가 들어간다고?
네, 마세라티가 이젠 버튼식 기어 노브예요.
와, 미쳤네.
PRND.
와, 터치감 괜찮아요?
아, 터치감 많이 좋아요.
괜찮네.
아, 네. 물리식이에요, 물리식.
근데 저는 이게 대박이네.
아, 이거 안 보여주고 싶은 건데.
와, 원래는 클래식하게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이 되잖아요.
아, 제가 알기로는요, 포르쉐는 다 아날로그더만.
네. 네.
아, 누가 요즘 아날로그 써? 애플워치 쓰지?
<laughs>
어? 이런 거 써줘야지.
근데 심지어 여기에 있는 배경까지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애플워치랑 똑같잖아요?
저기 옆에 있는 clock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요거요?
네.
아, clock.
그리고 옆에 있는 거 한번 또 눌러봐 주시겠어요?
여기 클래식 스포츠 디자인.
그것뿐만 아니라 콤파스, 그리고 페달.
여기 나침반.
솔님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오, 네. 오, 세게 밟았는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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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악셀 밟아보세요.
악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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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셀. 약간 이게 클럽 느낌 나요. 밤밤밤밤밤 밤밤밤밤밤밤밤. 아, 소리 질러 이거.
<laughs> 이거 통풍도 있네.
그니깐요. 원래 마세라티는 통풍 같은 거 안 키웠거든요.
아, 맞다. 2열까지 통풍이 있대요.
2열까지요?
네.
마세라티 무슨 일 있어요?
몰라.
애가 왜 이렇게 갑자기 변한 거예요?
당황스럽긴 한데,
아니, 그래도 자기 고집이 있어가지고 끝까지 안 넣어줄 건 안 넣어줬거든요, 우리 마세라티가.
근데 이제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을 정확하게 아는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알아서 고맙다.
<laughs> 근데 이게 몇 인치예요?
요게 8.8인치, 요게 12.3인치, 그리고 요게 12.2인치.
네. 아, 심지어 계기판 보시면 정말로 시인성도 좋고 예쁘게 디자인이 잘 됐고요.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UI 디자인이 싹 바뀌어가지고 뭐 마치 포르쉐 같은 느낌도 있어요.
아니, 솔직히 실내 들어오자마자 이건 좀 별론데? 아쉽다 하는 부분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당연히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싸라라 열면은 약간 보석, 그쵸.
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열린다. 보석함이네.
요런 비싼 요 키 같은 거를 이렇게 놔두고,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엄청 깊어요.
이렇게 깊었던 컵홀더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 벤티 사이즈 그냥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콘솔 박스 보시면 이렇게
어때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됐어요. 실내에선 얘만 있으면 돼요.
아, 마세라티 엠블럼?
맞아요.
<laughs> 그리고 실내 시트 자체는 사실 구형이나 신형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지만 이 크래쉬 패드 쪽 디자인이랑 이 에어 벤트 쪽 디자인이 정말로 현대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더 예뻐 보이고 더 길어 보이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운드도 미쳤다면서요.
이탈리아 장인이 만드는 소노스 파브르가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꼭 들어보겠습니다. 문 열 때도 테슬라처럼 이제 버튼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거를 누르시면 문을 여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약간 마세라티가 새롭게 도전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마세라티는 원래는 이런 브랜드가 아닌데
그니까요. 이렇게 디지털화가 다 되어 있는 브랜드가 아니었잖아요.
이제는 이제 완전 정신을 차렸습니다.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강남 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2열로 가봐야죠.
왜냐면 이게 휠베이스가 2900이 넘기 때문에 2열 기대됩니다.
아, 우리 아이들을 책임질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Go go!
아예 플랫폼이 다르구나. 아, 다르네.
와,
아니, 마세라티가 이렇게 공간을 잘 빼는 브랜드였나?
아니 휠베이스가 기니까 지금 legroom 보세요.
아, 하나, 둘, 세 개, 세 개 반.
이게 말이 안 돼. 아, 진짜 말이 안 되고
이것도 두 개. 두 개는 확실하게 들어가요.
르반떼보다 오히려 공간이 더 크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역시 기술의 발전이라는 게 이래서 차를 좋은 거 사야 된다는 건가?
<laughs> 근데 좀 단점은 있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지금 등받이가 SUV임에도 불구하고 각도 조절이 되나?
조금 샀다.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네. <laughs>
근데 2열에서 조금 아쉬운 거는 온도 조절 장치가 없다는 거.
네. 아니에요, 솔님. 이거는 지금 급하게 들어온 차라서 그렇지 2월에 이제 인도되는 차량부터는 저기 디스플레이가 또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4존 에어컨까지 지원이 된다고 해요.
죄송합니다. 많이 죄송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통풍 시트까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진짜 그러면 얘의 단점은 뭐예요?
단점 등받이.
아, 가격도 아니고 등받이야.
네. <laughs> 아니, 아, 그거 단점이네.
아, 근데 핸드폰 세울 수 있어요.
아, 네.
아, 찾았다.
뭐요?
Sunshade 없다.
아, 그러네.
근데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놀라웠던 점이 뭐냐면 남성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길잖아요.
네.
덩치도 있고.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다리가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파여 있어요.
아.
신기하죠?
그리고 저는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사실 위에 썬루프 보시면 여기 프레임이 너무 두껍습니다.
아니, 이거는 르반떼에서도 그랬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는 고쳐줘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2열에서 개방감이 살짝 적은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솔직히 그레칼레는 진짜 깔 게 없다.
뭐요? 마세라티의 딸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 미치겠다. 여기 너무 좋다, 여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또 잘한다 하니까 계속하네.
미치겠다. 아니, 마칸 없어요? <laughs> 비피디?
네, 지금까지 마세라티의 완벽한 신차 그레칼레를 만나봤습니다.
사실 마세라티가 또 생일이더라고요. 108살.
아, 나이가 좀 많네.
<laughs> 많긴 하죠.
네.
그리고 피디님 그거 아세요?
뭘요?
요즘 차 계약하면 뭐 1년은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그레칼레는요, 한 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요.
아, 그럼 한 2월쯤에는 뭐 받을 수 있겠네?
그러니까 내년 초에 바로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공도에서 볼 날이 별로 안 남았어요.
아, 이제 카이엔이랑 마칸 없어지겠는데?
어디 갔나? 요즘 막 찾으러, 카이엔 쿠페 어디 갔지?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닌가?
아, 거기까지 하시죠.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